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스입니다. N I V 영어성경통독, 영어 성경으로 하나님의 음성 듣기, 창세기 chapter four day one, Genesis chapter four verses one through five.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 장 첫 시간입니다. 영어 문장을 끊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잠깐 영상 멈추고 먼저 읽어보시는 것도 좋고요. 캡처해 두셨다가 계속 읽으시는 것도 좋아요. 제가 이제 밑줄을 칠 텐데 그 전에 한번 캡처해 두세요. 읽어보겠습니다. Adam made love to his wife Eve, and she became pregnant and gave birth to Cain. She said, "With the help of Lord, I have brought forth a man." Later, she gave birth to his brother Abel. Now Abel kept flocks, and Cain worked the soil. In the course of time, Cain brought some of the fruits of the soil as an offering to the Lord. And Abel also brought an offering, fat portions from some of the firstborn of his flock. The Lord looked with favor on Abel and his offering, but on Cain and his offering he did not look with favor. So Cain was very angry and his face was downcast. 이제 의미 알아봐야죠. 의미하는 첫 단추는 어휘 암기, 어휘가 저축이 될 수 있게 문장에 적용해야 합니다. 여기 보면요. Give birth to, bring forth 같은 말이에요. 출산하다, 낳다 제가 이렇게 다르게 써놨지만 전부 다 아이를 낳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된다는 것도 봐주시고요. Look with favor on, 뭐 뭐뭇을 좋게 보다라는 뜻이에요. 보세요. 호의를 가지고 바라보다. 그죠? 호의를 가지고 뭐뭐에 대해서 호의를 가지고 바라보다. 음, 좋게 기분 좋게 본다는 얘기구나. 요런 느낌이 오죠. 그렇게 느낌으로 이렇게 알 수 있게끔 그런 마음 가지고 어휘 한번 쭉 체크하고 설명을 들어보세요. 한 절 한 절 끊어읽기와 직독직해 가보겠습니다. One. Adam made love to his wife Eve. 요거 있잖아요. His wife와 Eve는 일단 같은 사람. 그의 아내 이브라고 쓴 거고요. Made love to 그럼 누구누구와 잠자리를 같이 하다, 사랑을 나누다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Adam made love to his wife Eve. 아담이 이브와 그의 아내 하와와 함께 동침하니까 and she became pregnant. 그녀가 이브죠. 이제 여기는 이브밖에 안 나오니까 하와가 임신을 해서 and gave birth to Cain. 이게 give birth to 뭐뭇을 낳다. 가인을 낳았습니다. 임신해서 가인을 낳았어요. She said. 하와가 말했습니다. With the help of, Lord, of the Lord. 하나님의 도움을 가지고. 이게 무슨 뜻일까? 하나님의 도움을 가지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이런 뜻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서 이런 뜻이 돼요. 영어에서는 이런 식으로 전치사와 명사를 사용하는 경우가 아주 많다라고 제가 요즘 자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익숙해지셔야지 돼요.
With the help of the Lord, 하나님의 도움으로 I have brought forth a man. 내가 아들을 낳았다. 요게 have brought라고 했죠. 요거 현재 완료라고 부른다고 그랬어요. 뭐라고 부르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과거에 일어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친다. 나아서 내가 지금 득남을 딱 해서 지금 아이를 안고 있는 상태를 말하고 싶어서 have brought라고 지금 써준 것뿐이에요. 이렇게 써줬다고 그래서 의미가 달라지는 건 아니에요. 아이를 낳았다. 이렇게 아들을 낳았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Adam made love to his wife Eve. 아담이 아내 하와와 동침하니 and she became pregnant. 하와가 임신해서 and gave birth to Cain. 가인을 낳았습니다. She said, 하와가 말했습니다. With the help of the Lord, 하나님께서 날 도우셔서 I have brought forth a man. 내가 아들을 낳았다. Two. Later, 그 후에 나중에 she gave birth to his brother Abel. 아들을 한 명 더 낳았죠. 그의 아들 아벨 같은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 그의 형, 아, 아들이 아니가 형, 동생, 동생이죠. 남동생이죠. 동생, 그라고 했으니까 누구일까요? 가인을 얘기하겠죠. 가인의 동생 아벨을 낳았습니다. 마찬가지 give birth to 뭐뭇을 낳다. 나중에 후에 하와는 가인의 동생 아벨을 낳았습니다. Now Abel, Abel, Abel kept a flock. Abel이라고 읽어요. Abel kept flocks. 그러면요, 양떼를 치다. 양을 쳤어요. 이제 이제 뭐 자, 뭐 이 정도 나오는 사실 문장에서 크게 지배하는 경우는 없어요. 특히나 문장 제일 앞에 나올 때는요. 아벨은 아벨은 양떼를 쳤고 and Cain worked the soil. Work가 앞에 work the ground 이러면은요, 경작하다란 뜻이 있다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아담이 경작해야 된다 이런 말 했었죠. Toil, 토양이에요. 땅을 경작했습니다. 즉 농사를 지었습니다. 요렇게 해주면 되겠죠. 아벨은 양떼를 쳤고 그리고 가인은 농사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표현해주면 됩니다. 직독직 해볼게요. Later she gave birth to his brother Abel. 후에 하와는 가인의 동생 아벨을 낳았습니다. Now Abel kept flocks. 아벨은 양떼를 쳤고 and Cain worked the soil. 가인은 농사를 지었습니다. Three. In the course of time. 요렇게 in the course of time 그러면요, 어떤 상황, 시간의 어떤 시점. 그래서요, 그 때가 이르렀을 때 이런 뜻이요. 때가 되니까 무슨 뜻일까요? 뭐 동물들이 많이 자라난 때, 농사를 지었으니까 농작물을 걷어들일 때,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 이런 때를 얘기해요. 때가 되니까 Cain brought some of the fruit.
가인은 가져왔습니다. 과일 얼마를, 그 농사지었으니까 과일 일부분을 가져왔습니다. Of the soil, 그 땅에서 난 과일, 그 땅의 과일, 땅에서 수확한 과일을 가져왔습니다. As an offering, 여기에서 as는요, 뭐뭐로서라고 하는 뜻이에요. 뭐뭐로서. 그래서 제물로서, to the Lord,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로서 과일 중 일부분, 그 땅에서 수확한 과일 일부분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님께 이제 드리려고 가지고 온 거죠. 직독직 해보겠습니다. In the course of time, 때가 이르매 Cain brought some of the fruits of the soil. 땅에서 수확한 과일을 가인이 가져왔습니다. As an offering to the Lord, 하나님께 드릴 제물로서. Four. And Abel also brought an offering. 그리고 아벨도 또한 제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하이픈을 그어줬어요. 이 제물이 뭔지 이제 지금 설명하겠다 이런 뜻이겠죠. 제물을 가져왔는데 그 제물이 뭐냐면 fat portioned, 기름기가 있는 부분들입니다. From some of the firstborn, 첫 번째로 태어난 첫 새끼, 첫 새끼로부터, some of the firstborn, 그럼 첫 새끼들로부터 가지고 온, 처음으로 태어난 양에게서 가지고 온 기름진 부분입니다. Of his flock, 그의 양떼 중에서. 그 양떼 중에서도요, 첫 새끼로 태어난 그 양들의 기름을 가져왔다는 거예요. The Lord looked with favor on. 자, 여기 나왔죠. Look with favor on. 좋게 보셨다. 하나님이 좋게 보셨습니다. Abel and his offering. 아벨과 그의 제물을 좋게 보셨습니다. 영어 문장을 자꾸 읽다 보면은요, 이제 우리나라 말과는 좀 다른 어떤 구조적인 것이 눈에 보이기 시작해요. 이런 것들 하이픈을 긋고 뒤에다가 붙여준다던가, 그리고 또 from을 써가지고 어디로부터 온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알려준다던가, 사실 이걸 우리나라 말로 하자면 그가 기르던 양들 중에서 첫 번째로 태어난 양의 기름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되잖아요. 이거를요, from some of the firstborn of his flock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라고 하는 거, 요런 거를 계속 읽어서 익숙하게 해주시면 직독직해가 아주 잘 됩니다. 직독직해 볼게요. And Abel also brought an offering. 아벨도 또한 제물을 가져왔습니다. Fat portions from some of the firstborn of his flock. 그 제물은 그 양떼 중에서 첫 번째로 태어난 양들의 기름진 부분이었습니다. The Lord looked with favor on. 하나님께서 좋게 보셨습니다. Abel and his offering. 아벨과 그의 제물을.
Five. But 그러나 on Cain and his offering. 여기 뭐 on이 제일 앞에 왔어요. 가인과 그의 제물에 대해서 he did not look with favor. 여기 보면은 did not은 하지 않았다는 뜻이고요. Look with favor가 왔어요. 앞에서는 look with favor on을 붙여준 거죠. 그런데 강조하려고 앞으로 빼낸 것뿐이에요. On Cain and his offering이 어디 들어가면 되냐면 요 자리에 들어가면 맞는 거예요, 원래. 그래서 그는 당연히 하나님이겠죠. 하나님이 가인과 그의 제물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did not look with favor, 좋게 보지 않으셨습니다. So Cain was very angry. 그랬으니 어떻게 됐을까요? 가인이 그래서 가인이 매우 화가 났습니다. And his face was downcast. 원래 downcast가 이렇게 고개를 숙이다, 아니면 얼굴이 조금 이렇게 불안해 보인다, 좀 슬퍼 보인다, 좀 처져 보인다 이런 뜻이 되는데 여기서는요, very angry가 있었기 때문에 안색이 변했다라고 성경에 번역이 돼 있어요. 그 말도 맞아요. His face was downcast. 그의 얼굴이 색깔이 변했습니다. 그의 얼굴이 약간 울그락불그락해졌습니다. 뭐 요 정도 느낌 요렇게 보시면은 돼요. 그러니까 표정이 바뀐 거죠. 표정이 downcast, 좀 찌그러졌습니다. 뭐 요렇게 보시면 돼요. 직독직해 하겠습니다. But on Cain and his offering. 가, 그러나 가인과 그의 제물에 대해서는 he did not look with favor. 하나님이 좋게 보지 않으셨습니다. So Cain was very angry. 그래서 가인은 몹시 화가 났고 and his face was downcast. 그의 얼굴색이 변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의미를 그리면서 읽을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물어야 됩니다. 직독직해 했었던 거 한번 떠올려 보세요. 오늘은 구조적으로 복잡한 부분은 없었어요. 단지 영어가 약간 우리말과 다른 형태를 취한다라고 하는 것만 잘 이해하고 그리고 훈련해주면 된다고 그랬죠. 그런 생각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다시 한번 소리내서 읽어보겠습니다. Adam made love to his wife Eve, and she became pregnant and gave birth to Cain. She said, "With the help of the Lord, I have brought forth a man." Later, she gave birth to his brother Abel. Now Abel kept flocks, and Cain worked the soil. In the course of the time, Cain brought some of the fruits of the soil as an offering to the Lord. And Abel also brought an offering, fat portions from some of the firstborn of his flock. The Lord looked with favor on Abel and his offering, but on Cain and his offering he did not look with favor. So Cain was very angry and his face was downcast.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시나요? 지금 보면 이 하와의 고백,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내가 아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렇게 쫓겨나서 아이를 낳는 고통을 받아야 되는데 하와의 고백이 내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들을 낳게 되었네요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제가 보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도움이다라고 하는 고백을 한다면 기뻐하며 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지금은. 근데 지나고 보면 내가 어렵다고 생각했던 일들도 결국은 뭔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라는 걸 알게 되면 정말 깜짝 놀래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졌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세, 이게 아주 중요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들릴 때까지 영어 성경 반복해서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